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월 4일 국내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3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국내 경기 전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두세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1월 4일 수요일 19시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서울 SK나이츠와 원주 DB 프로미의 시즌 4번째 맞대결. 지난 3번의 맞대결에서는 금일 홈팀인 SK가 2승 1패로 요 몇 시즌 그랬듯 DB 상대로 꽉 잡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맞대결 역시 한 번 더 DB가 잡히는 쪽이 무조건 정배 아니겠습니까? 이 생각하면서 배당 봤는데 1.25 배당이라 이것마저도 해자스럽게 보일 정도네요. 이 정도 배당만 해도. 이유는 아시죠? 예. 첫째로는 미쳐버린 DB의 일정. 바로 직전 프리뷰 때도 제가 엊그제였죠. 일정 빡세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루 쉬자마자 또 서울 원정 경기. 자, 두경민 없는 와중에 정호영마저도 허리 통증 호소. 알바노 독박농구라도 해야 되는데 알바노는 독감 증세로 오늘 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뛴다 한들 정상 컨디션도 아닐 것이라 와닿지 않네요. 뭐 스포츠에 무조건 절대가 어디 있겠냐만 지금 가능성이 0에 수렴하는데 1.25나 준 것만 해도 저는 해자스럽다는 생각입니다. 배당만 이렇게 1.25로 보면은 똥배 같아 보이는데 수익률 25%라고 하면은 상당히 큰 배당입니다. 이렇게 관점에 따라서 뭐 스포츠에 절대가 어디 있겠냐는 것 때문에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그렇지, 이 내용 대비해서 진짜 괜찮은 수익률을 주는 경기예요. 자, 저는 해자스럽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DB만 이렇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SK가 또 강하죠. 강해요. 보다 보면은 전술적으로 정말 좋다. 뭐 수비 라인 다 따라가는 거 보면은 정말 준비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경기하는 거 보면은 뭐 모든 포지션 수비가 가능한 선수들 개개인들도 있지만 전희철 감독이 이 선수들을 적극 활용한 스위치 디펜스를 잘 녹여내기도 했죠. 다만 여기에 따른 부작용은 체력과 활동량, 로테이션으로 앞선부터 틀어막는 터라 체력적 부담이 노장이 많고 뭐 최준용 같은 선수는 관리도 필요한 SK에게는 주의사항이었는데 지금 SK 널널하게 쉬다가 새해 첫 경기 잘 치르고 또 며칠 쉬다 뛰는 거라 체력적으로 널널하네요. 자, 이렇게 불안, 리스크마저도 좀 없애버렸죠. 휴식을 통해서. 그렇다면 이거 SK 가야죠. 자, DB는 나빠요. SK는 좋아요. 그리고 SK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 이 내용 대비해서 이 배당 충분히 혜자롭습니다. 혹시나 알바노의 결장이 확정이라도 되는데 이 배당이 유지된다? 아, 그렇다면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가야 되고요. 자, 1월 4일 수요일 19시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인천 대한항공 점보스와 안산 OK금융그룹 은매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항공이 1승 2패로 상대 전적에서 뒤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로 직전 맞대결에서는 옥금이 셧아웃 승리로 여지를 안 주는 승리를 따냈던 것. 자, 압도적 리그 1위. 리그 1위 항공을 상대로 그 비결이 뭘까요? 자, 제가 일전에 항공을 잡는 법은 서브로 흔들어서 리시브 터트려야 되는 거 아니면 못 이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옥금에서 이제 기회를 받은 박승수의 활약. 리그를 대표하는 아웃사이드 히터 곽승석도 받지 못할 서브를 날렸습니다. 거기에 옥금에는 누가 있다? 레오가 있다. 레오. 자, 상대팀 서브가 두 명이나 미치면은 항공이라고 해도 어렵죠. 자, 항공을 잡을 방법은 그것뿐이었는데 그걸 해냈어요. 그 외에 차지환이 꾸준히 잘해준 것도 크고, 부용찬이 또 잘해준 것도 크고 한데, 반대로 이제 수비 상황에서도 조재성 대비해서 박승수가 블락 높이는 또이또이지만은 리시브가 박승수가 압도적으로 좋고, 자, 그렇다 보니 그렇게 받아내니까는 레오 리시브 면제라 흐름 꼬였을 때 믿고 줄 수 있는 고정 루트가 생긴 거죠. 또 박승수가 시간차도 쏠쏠이 때려주는데 차지환이 오는 것만 받고 때리니까 확실히 살아나는 느낌. 고로 옥금은 항공을 잡을 수 있었어요. 네. 리그 1위 항공을 상대로 잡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 비단 한 경기로 보는 것이 아니고 시즌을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레오야 어쩔 수 없지만은 정지석이 박승수보다 잘하는 선수이면 누가 뭐래도 부정 못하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선수도 격리 풀렸으니까 합류할 테고요. 여기서 이제 제동이 걸리는 겁니다. 옥금은 항공을 잡을 수 있었지만은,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오야 상수예요. 상수 레벨. 레오야 상수지만은 레오 외에 또 다른 선수가 상수로 자리할까? 이거에 대한 배팅은 못 나가요.
그래서 일단 지우고 봤어요. 자, 박승수가 애당초 리시브 바지 잘해주는 것만으로도 1인분 충분히 잘해준 건데 직전 경기에서는 1인분을 초과했어요. 저번 경기처럼 서브 터지는 경기는 한 라운드에 한 경기 정도이지 싶습니다. 저는 박승수가 직전 경기 너무 잘했어요. 정말 잘했지만 직전 경기는 낯설음을 무기로 해서 먹혔다 생각하고, 뭐 또 잘했다는 부용찬 역시 디그가 화려해서 그렇지 기복이 있고 리시브 터질 때는 또 너무 터지고, 그리고 레오도 여기서 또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아니, 상수라고 했는데 뭘 또 자유로울 수가 없어. 하지만은 아포지 적응 문제가 진행 중이기도 하고, 예? 이런 연전, 근시일 내에 같은 팀을 만나서 바로 또 잡기. 근데 그 상대가 또 항공? 또 잡는다는 생각은 전 안 하거든요. 때문에 핸디는 몰라도, 예, 승리는 항공이 하지 싶습니다. 자, 핸디를 왜 모르냐? 이거는 옥금이 직전 경기에 진짜 잘했다는 걸 존중해주는 거예요. 비단 한 경기긴 하지만 옥금이 너무 잘했어서요. 뭐 오늘 한 선수가 나올 수 있긴 하지만은 쉰 기간도 너무 길고 항공이 옥금 상대로 뚜렷이 앞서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예, 리시브죠. 리시브인데 그 리시브마저도 항공이 뭐 현키급 리시브도 아니고요. 자, 또 터진다면은 생역배까지는 진짜 욕심 안 내고 겸손하게 접근해서 아예 제외했어요. 겸손했는데 핸디를 등에 업는다면은 저는 이거 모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러한 내용 알고 계시라 말씀드리고, 이상으로 프로토 3회차 1월 4일 국내 경기 프리뷰 마쳤습니다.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국내 모든 경기, 그러니까 여배 있죠. 오늘 현건하고 그 기업은행 모든 경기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